진짜 궁금하지 않아? 왜 부자들은 계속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왜 계속 가난할까? 우리가 뉴스 같은 데 보면은 부자들은 재산도 계속 늘고 건물도 있는데 또 사고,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것도 뭐 한남더힐이나 래미안 원베일리 이런 곳 진짜 막 육십억, 백억 이렇게 하는 아파트들 사잖아. 우리는 치킨값 천 원, 이천 원 올린다라고 하면은 정말 그 치킨 먹어야 되나 안 먹어야 되나 이거를 진짜 하루 종일 고민하는데, 걔네는 뭐 전기세가 오르건 말건 지하철 요금이 인상돼도 걔네한테는 솔직히 큰 상관이 없지. 아니 이 똑같은 대한민국에 사는 건데 왜 이렇게 세상이 불공평한지 모르겠어. 근데 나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 근데 지금 내가 결론부터 말하자면 세상은 원래 불공평해. 평등한 게 없더라고. 그리고 나도 이 사실을 알기 전까지는 진짜 맨날 불만만 가지고 살았었어. 그때는 진짜 답답했지. 아, 나는 진짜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하고 돈도 안 쓰고 아끼고 또 아끼는데 왜 내 통장 잔고는 그대로지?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지. 근데 있잖아,
아니요, 전 이성적인 타입이랍니다.
이게 단순히 노력 문제가 아니더라고. 그 당시에 정말 하루에 열 시간 넘게 일하면서 열심히 살았었거든. 분명 나랑 비슷한 사람들 많을 거야. 아끼면서 놀 거 안 놀면서 이렇게 살아도 돈이 안 모였던 사람들 많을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부자들이랑 나는 완전 다른 게임판이었던 거지. 완전 달라, 그들과 우리는. 오늘은 내가 실제로 경험했던 현실을 바탕으로 왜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왜 더 가난해지는지를 이유 세 가지를 내가 알려줄게. 일단 첫 번째는 부자는 시간을 사고 가난한 사람은 시간을 팔아. 나도 예전에 족발집에서 서빙을 하던 시절이 있었어. 하루에 여덟 시간씩 나름 성실하게 일을 했어. 성실하게 일하고 절약하면서 살면 금방 부자 될 수 있다는 그 부모님 말만 믿었었거든. 그만 믿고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만 했던 거지. 열심히는 했어. 지금도 열심히 하고 그때도 열심히는 했어. 근데 지금 잘 나가는 친구들은 그때 어떤 행동을 했냐라고 보면 뭐 시간이 날 때마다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그때 당시 스마트 스토어 도전해본다고 하거나 유튜브 영상 찍고 컨텐츠 만들고 그러더라고, 그때 당시에. 근데 나는 어느 순간 깨달은 건데, 나는 시간을 돈으로 그냥 바꾸는 사람이었고 그 친구들은, 부자들은 시간을 미래에 대한 투자로 쓰던 사람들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지금에 왔을 때 이렇게 격차가 벌어졌던 거고, 나는 그 당시에는 내가 훨씬 더 현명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 나는 비록 작지만 따박따박 월급이 들어와서 백만 원 이상은 적금을 했었고, 그 친구들은 당장 들어오는 돈이 없으니까 내가 그 친구들 만나면 밥 사주고 술 사주고 그랬었지. 근데 지금은 완전 다르지. 그 친구들 너무 잘 나가서 사실 잘 만나지도 않아. 만나지도 않고, 나도 뭐 지금에서야 조금 나아졌지만은 그 친구들은 더 잘하고 있지 지금. 이게 초반에는 잘 안 보여. 이십 대 초반 중반은 잘 안 보이는데 이십 대 후반부터, 내가 아직 서른이 안 돼서 잘 모르겠지만 서른 살 넘어가면은 이제 더 격차가 분명 벌어질 거야. 생각 마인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동안 단순히 최저시급이랑 맞바꾼 삶을 살았던 거고, 그 친구들은 그 시간을 자기 자신한테 투자를 해서 자기의 자-, 가치를 올렸던 거지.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내 가치는 그냥 최저시급 오른 만큼 가치가 올랐던 거고, 그 친구들은 시급으로 따지면 이미 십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었어. 대충 봐도 월에 한 이천만 원 이상은 벌었을 거야, 진짜. 나는 그때 딱 느꼈던 게, 나는 지금 월급 삼백만 원을 벌려면 시간과 내 몸을 갈아 넣어야 되는데, 부자들은 나 같은 사람을 이제 최저시급으로 고용을 해서 가치가 낮은 일은 나 같은 사람들한테 맡기는 거고, 본인들은 더욱 가치가 높은 일을 하는데 더 투자를 하고 있더라고. 이 서빙하는 일이 물론 가치가 없다라는 건 아니야. 가치가 있는 일이지. 근데 서빙을 할 수 있는, 대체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지, 그만큼. 그래도 나는 다행인 게 이거를 이십 대 중반에 느꼈었고, 그 뒤로는 진짜 내 가치를 올리는 데만 모든 시간을 투자를 했던 것 같아. 물론 지금은 나 대신에 업무를 도와줄 사람들이 있고 어느 정도 시스템을 만들어 뒀기 때문에 내가 그래도 그때보다는 많이 나아졌다라고 할 수 있지만은, 물론 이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에서 정말 힘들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많았지. 근데 이 시스템을 한번 만들고 나니까 내가 쉬고 싶을 때 쉬더라도, 놀러 가고 싶거나 이러더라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니까 이게 좀 자유롭더라고. 내가 쉬고 싶을 때 쉬고 하고 싶을 때 하고 이런 것들이. 물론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한테 투자한다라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실패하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을 해. 근데 나는 그때 당시에는 가난하게 살기는 싫었고, 내가 족발집에서 서빙만 하다가는 내 미래가 정해져 있는 것 같은 거야. 과감하게 월급을 포기를 하고 그나마 이제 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사업 자금이 안 들어가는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던 거지. 그 뒤로 운이 좋아서 잘 됐지만 지금은 물론 중간중간 되게 힘들었던 적도 많았고, 뭐 소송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힘들었던 적도 많았고, 잘 되는 사람도 있지만은 소수인 것 같고 안 되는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해. 그래도 온라인 판매는 초기 사업 자금이 거의 들지 않으니까 나는 내 미래를 내가 한번 바꿔보고 싶다면은 도전은 해볼 만한 것 같아. 내가 자금이 들어가서 내 시간과 돈을 들여서 했는데 잘못됐을 때는 돈까지 잃는 거지만, 이거 해서 만약에 내가 잘못된다라고 해도 돈을 크게 잃지는 않거든. 그리고 두 번째는 가난한 사람은 돈을 소비하고 부자는 돈을 활용해. 나는 예전에는 월급 들어오면 이거 서빙하면서 스트레스 받은 것 때문에 그냥 뭔가 보상 심리가 생기더라고. 그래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고 친구들 만나서 술 먹고 이러는 게 좋더라고. 그리고 월급날에는 항상 무신사나 크림에 들어가서 그 비싼 옷 한 벌 사면은, 이제 내 <laughs> 벌이에 안 맞는 옷 같은 거 하나 사면은 그
이 자동차에는 마사지 기능이 설치되어.
내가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가 싹 날아가더라. 근데 그렇게 스트레스 푼다고 하고 생각 없이 쓴 돈을 보니까 월급의 절반 이상이 바로 날아가. 내가 그냥 보상 심리로 쓴 돈은 뭐 어떻게 다시 주워 담을 수도 없잖아. 그냥 쓴 돈은 날아가는 거야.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한 달 동안 일을 해도. 근데 부자들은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은 소비를 하더라도 더 돈을 벌어줄 곳에 쓴다든지, 아니면 그 돈을 나 자신한테 투자를 해.
예를 들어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투자가 있고, 그리고 책이나 강의 같은 것들에 돈을 소비하는 거지. 부자들은 어떻게 보면 그리고 좀 계산적인데, 사람을 만나더라도 아, 이 사람이랑 뭘 같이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한다거나, 어, 나한테 어떤 도움이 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심지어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뭐 나한테 도움될 사람 아니면 안 만나더라고. 물론 다 그렇진 않아. 다 그렇진 않지만은 대부분, 어, 대부분 비즈니스 관계로 만날 때는 그런 것 같아. 남들이 봤을 때는 부자들은 이제 돈을 소비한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다 내 이득과 연결을 시켜서 돈을 쓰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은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돈을 돌게 만드는 거지. 이렇게 한번 쓴 돈이 결국엔 나한테 다시 돌아오게끔 만들어서 순환이 돼서 다시 돌아오는 구조를 또 만드는 거야. 뭐 아까도 말했지만 물론 부자라고 해서 다 이렇게 행동하는 것도 아니고 뭐 유흥적인 소비를 안 하는 것도 아니야. 내가 놀고 싶은 거 놀고 여행 가고 싶은 거 여행 가고 옷도 사 입고 이렇게 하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똑같은 상황이 오더라도 부자가 될 사람들은 내가 스트레스를 푸는 곳에 먼저 쓰기보다는 나한테 더 도움될 곳에 먼저 돈을 쓴다라고 생각하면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 그리고 세 번째는 부자는 팔 생각을 하고 가난한 사람은 살 생각을 해. 이게 진짜 결정적인 차이인 것 같아. 내가 판매자가 되느냐 아니면 소비자가 되느냐. 이게 쉽게 말하면 공급자가 될 거냐 소비자가 될 거냐 이런 말인데, 나도 지금은 내가 물건을 파는 공급자가 됐지만 내가 공급자가 판매자가 되기 전까지는 좋다는 물건 있으면 사고 나한테 굳이 필요하지도 않는데 할인한다라고 하면은 미리 막 사두고 그랬었거든. 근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생각보다 필요 없는 곳에 돈을 진짜 많이 쓰는 거야. 아, 이러다가는 나는 평생 누군가의 마케팅 당해서 지갑만 열다가 <laughs> 평생 돈도 못 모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너도 한번 집에 가서 주변을 한번 둘러봐봐. 주변 한번 둘러보면은 내가 진짜 필요한 목적에 의해서 소비를 하는 게 있는지, 진짜 필요한 목적에 의해서 소비를 하는 거면 크게 들어갈 돈이 없거든 사실. 물론 먹는 거 입는 거 이런 거는 써야겠지. 근데 먹는 것도 우리가 한우 못 먹거나 오마카세 못 먹으면 죽는 거 아니잖아. 한 달 내내 라면만 끓여서 먹어도 솔직히 안 죽거든. 살아. 물론 라면만 먹으라는 건 아니지. 그리고 입는 것도 마찬가지야. 옷 입는 것도 이거 유니클로거든. 유니클로 싸고 질 얼마나 좋아. 근데 내가 굳이 유니클로 이 바람막이 냅두고 노스페이스 가서 바람막이 사고 뭐 캐나다구스나 몽클레어 가서 살 필요 없다라는 거지. 뭐 운동화도 꼭 나이키 운동화 신어야 되는 거 아니고, 그냥 내가 부자가 되고 싶다면 어, 부자가 되고 싶다면 그냥 쿠팡에서 싼 거 사서 입으면 좀 어때? 그때 그런 시선들도 좀 느끼면서 오히려 원동력으로 좀 살 필요도 있고, 사실 그리고 남들은 그렇게 신경을 쓰지도 않아. 나도 이거를 내가 생각한 이후로는 쓸데없는 소비를 안 하게 됐고 내 인생 기준이 완전 뒤바뀌었지. 아, 내가 소비보다 소득을 늘려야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내가 이때부터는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소비를 하게끔 하는 마케팅을 배워가지고 온라인 판매를 했었지. 그때 당시에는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에서 판매를 시작을 했는데 나는 뭘 팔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해봤었거든. 근데 생각을 해도 막 떠오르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일단 뭐라도 팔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내 주변에 있는 것부터, 뭐 집에 있는 것부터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로 팔았지. 그리고 도매 시장이라는 게 있다라는 걸 알아서 오프라인으로 공구상가도 가보고 동대문, 남대문도 당연히 가보고 심지어 화훼단지 이런 데도 가봤지. 나는 그 그때 당시에는 뭐든 다 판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 내가 물건을 만들 수 없으면은 남의 물건 갖다 팔면 되는 거고, 물건뿐만이 아니라 내 경험을 팔 수도 있고 정보를 팔 수도 있고 재능을 팔 수도 있는 거지. 이게 내가 소비자 시선이 아니라 공급자 시선으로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이거 말했잖아. 결론이 뭐냐? 시간을 좀 소중하게 생각했으면 좋겠고, 이 시간도 돈이라는 거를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 너무 근데 이 시간을 돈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내가 생각해도 가끔 나는 너무 계산적이라서 내 자신이 좀 별로일 때도 있는데, 그래도 부자가 되려면 이 태도가 나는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뭐 부자가 되려면 재테크를 해라 이런 말도 많잖아. 내가 재테크 했다가 일억 천만 원 날려 먹은 적 있거든. 진짜 거짓말 아니야 이거. 그래서 재테크 자본이 없는 상태에서 재테크는 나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너무 재테크에 너무 비중을 두지 말고, 결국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코인이든 결국 나한테 투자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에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거잖아. 그건 내 스스로 컨트롤 할 수가 없는 거지. 내가 아무리 열심히 뭐 주식 공부를 하고 잠을 안 자고 한다라고 해도 주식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부동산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뭐 코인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시간에 내 스스로 자기 자신한테 투자를 하는 게 나는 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뭐 정답은 없지만 내 성향에 안 맞아서 나는 그런 거지만 컨트롤 할 수 있는 것에 나는 투자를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내가 방금 말한 주식, 코인, 부동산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야. 그건 이제 내가 컨트롤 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안 한다 라는 거고, 너도 재테크 대신에 내 가치를 올릴 수 있는 행위나 무언가를 팔려고 하는 행위, 너가 지금 당장 만들어낼 수 있는 이 현금 흐름이 있다면 그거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 나는 그게 바로 온라인 판매였고, 아니 너가 근데 뭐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게 없다라고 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건 아니야. 나도 처음에 아무것도 없었지 뭐. 나는 스물세 살까지 야구만 했었잖아. 진짜 운동만 해서 머리도 나쁘고 뭐 배운 것도 없고. 그래서 온라인 판매 처음 시작했을 때도 뭐 상품도 없고 사입할 돈도 없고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지. 근데 그때는 그냥 무언가를 팔아보자라는 마음으로 핸드폰으로 사진 찍고 글 써서 올리고 하루하루 앞만 보고 열심히 살다 보니까 그래도 지금은 꽤 괜찮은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나는 부자는 아니지. 부자는 아니고 돈으로 오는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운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지 부자는 아니지. 그렇지만 과거에 비교를 하면 지금은 우리 회사에 도움을 주는 직원들도 있고, 내가 가끔 부모님 용돈도 챙겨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됐고, 그리고 한 일 년에 두세 번은 해외여행도 갈 수 있을 정도는 됐으니까 이거에 좀 만족하면서 살고 있고, 그래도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더 잘 살아보려고 좀 노력하고 열심히 살려고 하지. 그래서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너 자신한테 한번 투자를 해봐라. 너가 지금 일과 시간이 끝나고 책을 읽어도 되고 뭐 강의를 들어도 되고, 그리고 내 유튜브를 보면 가장 좋겠지. 장난이고 그냥 <laughs> 너한테 도움이 되는 거를 보면 되고. 아, 그리고 혹시나 너가 나중에 내가 하는 거를 보고 물건을 팔아보고 싶다, 뭐 무언가를 팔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 나는 그때는 온라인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어. 그 이유가 뭐냐면, 아, 그거는 내 유튜브 영상 정주행에서 한번 봐봐. 그것까지 말하기는 좀 시간이 너무 지금 지체됐고 퇴근 시간 끝났는데, 일단 내 유튜브도 너 틈틈이 한번 봐. 다 뭐 누구 특정 인물한테 도움되라고 하는 이야기 아니고, 내 유튜브에서 그냥 온라인으로 팔아서 돈 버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인생에 도움되는 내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공유를 하려고 하고, 내가 주변에서 배운 것들, 현실적으로 느끼는 것들 최대한 뜬구름 잡지 않고 현실적으로 전달하려고 하거든. 그래서 내 영상 보고 구독했지? 혹시라도 뭐 구독 안 했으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일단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자. 시간 늦었다. 수고했어.